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어제까지, 어제도 비가 억수로 왔었잖아요. 오늘 좀 화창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좀 더 업이 되는 것 같죠, 기분이. 어, 오늘은 이제 그 오늘 칠월 수업 마지막에, 아, 유월 수업 마지막에 스트레칭을 어, 전체로 우리 몸을 한번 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 스트레칭을 알려드리면 이거는 언제든지 수시로 하셔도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먼저 우리 몸은 연세가 드시면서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됩니까? 아래로 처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여자들인 경우는 가슴도 처지고 아랫배도 처지고 얼굴도 처져 내려오고 주름이 생기고 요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이게 중력에 의해서 자연 법칙이거든요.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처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몸을 수시로 한번 예, 위로 업을 시켜주는 동작을 하면 좋겠다. 예, 그래서 만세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할 때 같이 숫자를 세면서 하면 굉장히 더 말과 행동이 같이 따라갈 때 뇌에 자극이 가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만세 준비하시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이거 할 때도 발바닥에 힘을 딱 주고, 예, 몸을 이 오금이 딱 펴진 상태로 해야 정확하게 자세가 더 잘 되거든요. 이런 거죠. 발바닥 딱 붙이고 오금이 뒤로 딱 제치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야 몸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예, 그래야 몸에 흔들림이 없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팔을 교차하겠습니다. 팔을 옆으로 딱 뻗으세요. 옆으로 뻗어서 교차 한번 해볼게요. 자, 한 번은 오른팔이 위로 아래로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가슴 펴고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호흡 토하고, 자, 어깨 들었다가 후 들고 후 들고 후 이렇게 좀 토해 주시고, 자, 다음은 팔을 옆으로 벌려서, 자, 팔을 벌릴 때 어떻게 벌리냐 하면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벌려서 손뼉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준비 갑니다. 하나, 둘, 셋, 가슴 쫙 펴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올렸다가 올렸다가. 자, 그 다음에는 손등을 칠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옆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걸 하게 되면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이게 숫자를 좀 줄여서 하셔야 됩니다. 네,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이걸 팔을 올려서 하는 동작은 다 어깨하고 팔이 아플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는 본인이 재량껏 할 수 있는 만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손을 옆으로 벌려서, 자, 손목 꺾으세요. 자, 손목을 꺾어서 이 손목을 꺾은 거를, 자, 뒤로 갈게요. 딱 바로 꺾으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힘드시죠? 자, 들고 투, 들고 투. 예. 자, 그 다음에는 자, 앞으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물 한 모금 마시고.
자, 방금 그대로 손 옆으로 해서 손목 꺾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들고 툭, 들고 툭. 네, 이게 지금 아마 이 동작이 여러분한테 좀 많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에 한해서, 팔이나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에 한해서, 예, 그래서 수시로 횟수를 좀 늘려가면서 이렇게 좀 해주시면 점차, 예, 조금씩 조금씩 보강이 되면서 내가 좀 회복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될 수 있으니까, 사실은 쓰지 않으면 그게 회복이 되지 않거든요. 잘 아시잖아요. 그죠? 뭐든 그런 것 같아요. 좀 쓰면 좀 회복이 되면서 좋아지고, 어떤 물건이든 사람의 몸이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손을 어깨 올리세요. 자, 손 어깨 올리고, 자, 얘를 하나, 둘, 셋, 넷 돌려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동작 하나하나가 끝나면 호흡 토하고, 예, 어깨 한번 들어서 툭 떨어뜨려 주시고, 예, 항상 발은 바닥에서 힘껏 누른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훨씬 안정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올려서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숨토하고 쭉 해서 한번 풀어주고 쭉 해서 한번 풀어주고 하고 나면은, 예, 어깨를 들었다가 이렇게 풀어주는 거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쭉 후. 예, 어깨가 뒤에 붙도록 쭉 올렸다가 후, 이렇게, 예, 한번 흔들어 주시고. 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가슴 내미는 동작, 연세가 드시면 자꾸만 그게 필요하다. 예, 그래서 손을 뒷짐을 딱 쥡니다. 자, 뒷짐을 쥐고 이 상태에서 가슴을 앞으로 쭉. 자, 가슴을 내밀 때 머리를 뒤로 젖혀주겠습니다. 자, 가슴 쭉. 옷이 좀 불편하네요. 쭉. 쭉 뒤로. 뒷짐 반드시 허리 힘주시고 쭉. 가슴 밀어내는 거. 자, 가슴 밀어내는 동작. 밀고. 자, 깍지 낀 손을 뒤에 뒷짐에다가 허리춤에다 딱 걸쳐놓고 쭉 가슴 앞으로. 그대로 다시. 자, 다시 오른쪽. 자, 이걸 당기면서 왼쪽. 가슴 당기고 목고개 오른쪽. 자, 가슴 밀어내고 목고개 왼쪽. 에, 좋습니다. 내가 편하게 몸 한번 털어주시고 쿵쿵, 예, 뒤꿈치도 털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우리 치매 예방 느리기 있잖아요. 그죠? 느려주기. 자, 목고개부터 가겠습니다. 자, 오른손 잡고, 자, 귀에 반대 올려서 쭉 당겨줍니다. 당겨서도 넘어가야지 스스로 넘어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다시 바꾸고 잡으세요. 그대로 바로 다시 오른손 잡고 왼손 잡고 당기고, 지금 목이 쭉 늘어나고 있는 상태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는 어깨 늘리기. 자, 오른손 앞으로, 자, 왼손 넣고 쭉 감아 돌려가세요. 고개는 반대쪽.
자, 왼손 잡고 그대로 끌고 가세요. 바로 한 번 더. 자, 오른손 자, 그대로 꺾고 돌아가세요. 자, 왼손 잡고 돌아가고. 자, 마이크가 이게 자꾸 끌려서 소리가 나죠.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깍지를 딱 끼고 뒷머리를 잡으세요. 그리고 얘를 앞으로 숙이겠습니다. 그대로 쭉 숙이세요. 밀어주세요. 예, 등 뒤쪽이 위쪽이 이렇게 당기면서 앞으로 이렇게 숙여줍니다. 바로. 자, 다시 한 번 더 쭉 밀어주시고 바로. 자, 그 다음에는 엄지 두 개를 가지고 턱을 밀어서 뒤로 젖혀줄게요. 바로. 다시 한번. 바로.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 뇌가 건강하고 내 몸이 좀 건강하려면 균형감이 있어야 됩니다. 몸이 균형감이 있고 걷는 거 반드시 필수로 필요하고 또 버티는 작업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늘 해왔던 이십 초 버티기 한번 가볼게요. 자, 먼저 내가 어느 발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왼발을 하겠다 하면은 오른발에다가 발바닥에 힘을 딱 주고 왼발을 들어서 팔을 먼저 옆으로 올려서 왼발을 들어 올리는데 얘를 붙여도 되고 그냥 있어도 돼요. 이렇게 붙여도 되고 옆으로 상관없습니다. 이건 어떻게 하든 이렇게 해서 이십 초를 버팁니다. 스물 개를 이렇게 버티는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바로. 자, 그 다음에는 왼쪽을 딱 버팅기고 오른쪽 다리를 자, 발부터 올려서 갑니다. 어때요? 지금 잘하고 계시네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눈을 감고 한번 해볼게요. 눈을 감고 하면 좀 힘이 듭니다. 자, 팔 옆으로. 자, 오른발 힘주고 왼발을 들어서 자, 갑니다.
아, 좀 힘들어요. 자, 옆으로 놓고, 자, 이제 왼발에 힘주고 오른발을 들어서 예, 이게 눈을 감고 하면 이 시신경에서 우리가 그래서 눈을 감고 하면 안 되는 동작들이 많아요. 어려워요. 눈을 시각이 균형을 잡아주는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얘가. 그래서 안 보일 때 굉장히 많이 무너지고 넘어지고 하는 것들이 시각으로 인한 균형감을 잃어버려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눈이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은 내 몸의 움직임이 확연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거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손 한번 털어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주먹 갑니다. 펴고, 쥐고, 펴고, 쥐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거 하실 때 쫙쫙 펴주세요. 저는 지금 손가락이고 뭐고 다 지금 치료 중에 있어가지고 좀 힘들긴 합니다만은 쫙 펴고 쥐고 꼭 쥐고, 그죠? 꽉 쥐을 때 주먹이 꽉 쥐게 노궁혈도 잡아줘야 되거든요. 쥐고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대로 빠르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에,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순서를 바꿔요. 자, 펴세요. 펴고 쥐고 갈 겁니다. 자, 쫙 펴는 거 손등이 말려서 올라갈 정도로 쫙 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을 잡았을 때 이 엄지를 치켜 올렸을 때 이 엄지가 뒤로 획 넘어가야 건강한 혈류가 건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뒤로 완전히 제껴주는 거 가겠습니다. 자, 펴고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반드시 호흡은 깊이 토해줍니다. 길게. 예, 호흡 토해주시고, 예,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제가 수도꼭지 트는 거 동작 하셨을 겁니다. 자, 수도꼭지를 감을 때는, 예, 잠글 때는 오른쪽, 풀 때는 왼쪽이잖아요. 자, 손목을 딱 펴서, 자, 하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펴고, 하나, 둘, 셋, 넷. 쭉 펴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주주주주주주 안으로, 바깥으로, 안으로, 바깥으로, 안으로, 바깥으로, 다시 안으로, 축축축축축, 바깥으로. 예, 잘해주셨습니다. 예, 이거를 쭉 꾸준히, 지금 저는 지금 손이 약간 부어 있는데 손가락이 치료 중이라. 근데 이걸 하다 보면 얘가 부드러워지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쥐고 펴 <clears throat> 하는 동작도 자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일을 할 때와 손을 의식적으로 쥐었다가 접었다가 펼 때는 또 다른 근육이 움직이거든요. 내가 일을 할 때와 이걸 집중해서 접었다가 펼 때는 이쪽 부분이 집중적으로 근육이 움직인단 말입니다. 이해가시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자주 손목을 접었다 폈다 해주는 거 필요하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자, 이제는 손가락 접기 한번 해보고, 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가락 접기는 우리가 워낙 많이 하셔서 이제 선수들이 됐을 거예요. 그죠? 자, 먼저 이대로 가겠습니다. 손가락 열 개를 딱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쵸? 자, 다 끝나고 나면 이 모양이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떤 걸 할 거냐면 하나를 접었어요. 자, 이대로 하나씩 접을 거거든. 접어 놓은 상태로, 그럼 다 끝나도 이 모양이 돼야 됩니다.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래대로 손 모양이 나왔나요? 에, 자, 한번 덜어주시고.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하나 접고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 모양. 너무 잘하셨어요. 박수. 정말 잘하셨습니다. 에, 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자, 뒤로.
자, 몸 좀 들어주시고, 자, 가슴 한번 치고 뚝뚝뚝뚝 치세요. 자, 마무리 할게요. 쭉 치고, 자, 아래로 아래로. 자, 겨드랑이 한번 쳐주시고 옆구리 한번 쳐주세요. 자, 가슴 치고, 자, 올려서 치세요. 자, 아래 쳐주고, 마이크 소리가 좀 잡음이 납니다. 이 옷이 예, 서치니까 이렇게 되네요. 네, 자, 겨드랑이 한번 쳐주고, 네, 옆구리, 옆구리. 자, 예, 잘하셨습니다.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